어젯밤 마이클 킹과의 계약으로 잠잠해질 것 같았던 샌디에이고 파드레스. 하지만 오늘 아침 로버트 머레이발 소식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바로 또 한 명의 영입 소식입니다. 네, 야구의 격렬한 논쟁과 뜨거운 이적 시장 소식, 그 중심에 있는 여러분, 비씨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로버트 머레이는 신체 검사를 남겨두고 있지만 바로 내야수 송민 선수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가 계약에 합의했다고 전했습니다.
킹에게 삼 년 칠천오백만 달러를 안긴 파드리스가 이제 타선을 강화하고 나선 것인데, 타선을 강화한다는 이 표현에는 약간의 논쟁의 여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케이비오에서 메이저리그로의 전환은 때로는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송민 선수가 바로 그 과정을 밟게 될 선수입니다. 아, 참고로 제가 이 선수 이름 발음을 정확히 하고 있는지 성과 이름의 순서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제가 전혀 알지 못했던 선수이기 때문이죠. 물론 제가 여기 앉아서 아, 정말 끔찍한 영입이야 라고 말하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숫자를 살펴보기 전까지는 이 선수에 대해 아는 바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숫자를 살펴보니 이 영입은 김하성 선수와 유사한 부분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가 파드리스에 오기 전 마지막 두 시즌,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기록을 되돌아보면 그는 삼 할 이상의 타율을 기록했고 홈런 마흔아홉 개, 타점은 총 이백십삼 개를 올렸습니다. 송민 선수보다 네 살이나 어렸다는 차이점이 있지만요. 송민 선수는 좌타자라는 점에서 파드리스가 활용할 수 있는 옵션이기도 합니다. 송민 선수 역시 케이비오 마지막 두 시즌 동안 홈런 마흔다섯 개, 백구십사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송민 선수가 케이비오에서 마지막 두 해 동안 완전히 다른 타자로 변모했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전과는 확연히 달랐죠. 투머치 모턴스가 트위터에 올린 조정 득점 창출 플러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즌 그의 더블유알씨 플러스는 백오십일이었습니다. 리그 평균은 백이죠. 그 전에는 백사십삼이었습니다.
즉, 이 두 시즌 동안 무언가를 발견했고 그것이 터졌다는 의미입니다. 그 이전 시즌들로 거슬러 올라가면 구십일, 팔십칠, 구십일에 불과했습니다. 이천십구 년까지는 전부 돌아보지 않겠지만 심지어 이천이십일 년은 육십육 경기만 뛰었기 때문에 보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그 전 두 해만 봅시다.
이십오 세와 이십육 세 시즌에 백 경기 이상을 뛰었을 때, 즉 이천이십이 년 백사십이 경기, 이천이십삼 년 백사십사 경기를 뛰었을 때 그의 더블유알씨 플러스는 팔십칠에서 구십일 사이였습니다.
표본은 충분히 큽니다. 그렇다면 대체 무엇이 달라진 걸까요? 저는 답을 알 수 없습니다. 그는 케이비오에서 홈런을 통해 파워를 보여주었지만 김하성 선수도 그랬고 우리가 예상했듯이 파드리스에 온 후 매년 그 기록을 그대로 복제하지 못했습니다.
기억하시겠지만 김하성은 처음 왔을 때 매일 경기에 출전하는 주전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백십칠 경기를 뛰었고 이후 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에 각각 최소 백오십 경기를 소화하며 비로소 주전 자리를 꿰찼죠. 공격적인 지표인 오피에스를 보면 김하성은 처음 왔을 때 영 점 육이이, 그 다음에 영 점 칠공팔, 그리고 영 점 칠사구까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부상이 있긴 했지만 경험을 쌓으면서 확실히 나아졌다는 의미입니다.
저는 그가 처음 왔을 때 몸이 그렇게 강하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하지만 비시즌 동안 몸을 확실히 불려 훨씬 다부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송민 선수에게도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는 케이비오에서 최소한 한 번의 골드글러브를 수상했고 지난 시즌 케이비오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프랜시스 로메로에 따르면 계약은 삼 년이며 송민 선수에게 약 천삼백만 달러, 즉 연간 사백만 달러 조금 넘는 금액이 보장됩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 선수가 일 루, 이 루, 삼 루를 모두 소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혹시 크로넨워스를 대체하려는 것 아니냐는 결론을 내립니다. 크로넨워스를 트레이드한다면 말이죠. 크로넨워스의 사치세 부담은 천백만 달러를 조금 넘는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를 트레이드한다면 돈을 절약할 수 있고 그 자금으로 다른 선수를 영입하거나 이미 영입한 마이클 킹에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킹의 계약은 보너스 지급 방식으로 인해 약간 복잡했는데 마크 파인샌드에 따르면 그가 일 년만 머문다면 오백만 달러의 buyout과 천이백만 달러의 계약 보너스를 포함해 총 이천이백만 달러의 일 년 계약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에는 이천팔백만 달러의 선수 옵션이 있으며 오백만 달러의 buyout이 붙어 있습니다. 따라서 일 년 이천이백만 달러, 이 년 사천오백만 달러, 그리고 삼 년 칠천오백만 달러가 될 수 있으니 사실 제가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약간 더 좋은 조건입니다. 최상의 시나리오에서는 그가 일 년 이천이백만 달러만 받고 떠나는 것이 될 수 있죠.
다시 송민 선수 이야기로 돌아와서 크로넨워스를 트레이드하고 송민을 활용한다면 돈을 절약하고 다른 선수들에게 투자할 수 있겠지만 저는 크로넨워스를 트레이드해서 마이너리거들만 받아오는 식의 거래는 원하지 않습니다. 급여가 돌아와야 합니다. 저는 크로넨워스가 여전히 줄 것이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하며 수비적으로 매우 가치 있는 선수입니다.
엠엘비 트레이드 루머스에서 읽은 바에 따르면 스카우트들은 송민 선수를 MLB 골드글러브 수상자인 김하성 선수보다는 한 단계 아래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는 최근 몇 년간 메이저리그로 넘어온 최고의 한국인 선수입니다.
하지만 송민 선수가 빅리그에서 유틸리티 플레이어 역할에 머무를지 아니면 제대로 된 주전 선발이 될지에 대해서는 논쟁이 있습니다.
만약 논쟁의 여지가 있다면 저는 그에게 주전 자리를 선뜻 넘겨주면서 크로넨워스를 트레이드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파드리스는 이미 사치세를 초과했습니다. 크로넨워스의 계약 전체를 트레이드하고 돌아오는 선수 중 메이저리그 급여가 전혀 없더라도 파드리스는 여전히 사치세 기준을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 영입은 호세 이글레시아스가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할까요?
이글레시아스는 작년에 약 삼백만 달러를 벌었습니다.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송민의 케이비오 성적을 보면 파워면에서 이글레시아스가 제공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공격 잠재력이 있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글레시아스가 더 나은 수비수일까요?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지만 저는 그렇다고 가정합니다. 그는 메이저리그 최고의 수비형 유격수 중 한 명이었으니까요.
따라서 수비적으로는 이글레시아스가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파드리스에게 공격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송민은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매니 마차도나 일 루, 이 루에서 부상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다재다능한 선수를 보유하는 것은 이 팀에게 분명히 가치 있는 일입니다. 이 영입에 대한 제 전반적인 생각은 해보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입니다. 마이클 킹에게 돈을 썼고 팀을 더 강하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고가의 에프에이 시장에서 쇼핑할 수는 없을 테니 케이비오 루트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김하성 영입이 대성공은 아니었을지라도 꽤 좋은 순간들이 있었기에 그들은 송민 선수에게도 같은 시도를 해보려 합니다. 문성 선수는 제가 보기에 루이스 아라에즈를 다시 데려오는 옵션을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최악의 상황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송민 선수는 아라에즈보다 더 많은 공격 잠재력을 가진 것처럼 보입니다. 아라에즈는 물론 컨택 능력이 뛰어나지만 다른 툴이 부족합니다. 송민 선수는 아라에즈보다 더 많은 툴을 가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연봉도 나쁘지 않습니다. 김하성 계약처럼 연간 칠백만 달러가 아니라 프랜시스 로메로의 보도가 맞다면 그 절반 정도입니다.
송민 선수가 김하성보다 더 나은 선수일까요? 케이비오에서 넘어오는 선수로서 그렇다고는 보이지 않습니다. 적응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큰 돈을 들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지켜볼 여지가 있습니다. 그는 호세 이글레시아스를 대체하고 더 많은 공격 잠재력을 가진 훌륭한 벤치 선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선수가 결국 호세 이글레시아스를 대체하고 더 많은 공격 잠재력을 가진 훌륭한 벤치 선수가 될 수도 있다는 분석은 이제 무라카미 무네타카의 사망으로 우리의 시선을 돌리게 만듭니다.
무라카미는 월요일까지 메이저리그 진출 여부를 결정해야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의 시장 상황에 대해서는 아직 들리는 소식이 많지 않습니다. 누가 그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도 부족하죠.
송민 선수 계약이 오늘 아침 제가 잠에서 깨어나 가장 먼저 확인한 소식이었던 것처럼 파드리스가 물밑에서 조용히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무라카미는 확실히 파워 배트입니다. 이 선수는 이천이십이 년에 오십육 개의 홈런을 쳤고 작년에는 부상으로 인해 육십구 경기 출장에 그쳤지만 여전히 이십사 개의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팝이 확실한 선수죠. 그는 최고의 수비수는 아니지만 일 루나 삼 루를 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당신이 그의 공격력을 라인업에 넣고 싶고 수비 실수는 감수할 용의가 있다면 어쩌면 그게 파드리스가 추구하는 방향일 수도 있습니다. 이미 로스터에 개빈 시츠가 있지만 파워 옵션이 필요하고 예를 들어 크로넨워스를 트레이드한다고 가정한다면 송민을 이 루에 두거나 벤치에 두고 시츠를 일 루 그리고 무라카미를 지명타자로 기용할 수 있습니다. 매니 마차도에게 디에이치 역할을 더 많이 맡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무라카미의 결정 기한이 다가오고 있지만 그의 시장 가치가 얼마인지 그리고 파드리스가 송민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써야 할 무라카미에게 기꺼이 지출할 의향이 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저는 어젯밤 킹 계약 이후에도 구단주가 에이제이 프렐러 단장에게 계속 지출을 허용하기를 바랐고 그들은 실제로 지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송민 계약은 규모가 크지 않습니다. 아마도 구단주 입장에서는 좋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요. 라고 합리적으로 판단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무라카미처럼 훨씬 더 비싼 선수에게도 그렇게 할까요? 그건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잠깐 마이클 킹 계약건을 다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어젯밤 제 쇼가 끝난 후에야 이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계약에는 천이백만 달러의 계약 보너스가 포함되어 있고 이천이십육 년에 연봉 오백만 달러, 이천이십칠 년에 이천팔백만 달러의 선수 옵션이 붙어 있으며 오백만 달러의 buyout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약은 일 년 이천이백만 달러가 될 수도 있고 이 년 사천오백만 달러 혹은 삼 년 칠천오백만 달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실제로 약간 더 좋은 조건입니다.
단순히 일 년 이천오백만 달러짜리 계약이 아니죠. 킹의 성적에 따라 최상의 시나리오는 일 년 이천이백만 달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돈을 아껴서 다른 선수들에게 쓸 여지가 생길 수 있고 만약 제이크 크로넨워스를 트레이드한다면 그의 사치세 부담이 천백만 달러가 조금 넘기 때문에 비용을 절약할 수 있겠지만 저는 단순히 마이너리거만 데려오는 트레이드에는 반대합니다.
돌아오는 선수에게도 연봉이 붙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 모든 재정적 계산을 해야 합니다. 저는 현재 팀을 더 강하게 만드는 패키지가 아니라면 크로넨워스 트레이드에 찬성하지 않습니다. 그는 여전히 좋은 활약을 펼칠 능력이 있고 수비적으로 매우 가치가 높습니다.
그리고 MLB 트레이드 루머스에서 제가 읽은 내용에 따르면 송민 선수는 김하성보다 한 수 아래로 평가됩니다.
스카우트들은 송민을 최근 몇 년간 메이저리그로 넘어온 한국 선수 중 최고였던 MLB 골드글러브 수상자 김하성보다 한 단계 아래로 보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가 유틸리티 플레이어에 가까운지 아니면 빅리그에서 제대로 된 선발 선수로 뛸 수 있을지에 대한 논쟁이 있습니다. 만약 논쟁의 여지가 있다면 저는 제이크 크로넨워스를 트레이드하고 그에게 바로 주전 자리를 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파드리스는 이미 사치세 기준을 초과했습니다. 크로넨워스의 계약 전체를 트레이드하고 그 혜택을 온전히 누리며 심지어 메이저리그 연봉을 받는 선수를 트레이드로 데려오지 않더라도 현재 사치세 기준을 넘을 것입니다. 그들이 이억 사천사백만 달러 기준을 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호세 이글레시아스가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글레시아스는 작년에 약 삼백만 달러를 벌었습니다.
송민의 KBO 성적을 보면 근접 송민의 KBO 성적을 보면 공격적인 파워 면에서 이글레시아스보다 더 많은 잠재력이 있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글레시아스가 더 나은 수비수일까요? 제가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지만 그는 메이저리그 최고의 수비형 유격수이자 내야수 중 한 명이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드리스는 공격력이 필요하고 매니에게 부상이 발생할 수도 있고 일 루, 이 루에도 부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는 분명 이 팀에게 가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송민 선수 계약에 대한 저의 전반적인 생각은 왜 안 돼? 입니다. 방금 마이클 킹에게 돈을 썼고 팀을 더 강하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고가 시장에서 쇼핑할 수 없다면 KBO 루트를 택하는 것이죠. 김하성 케이스는 대성공은 아니었지만 분명 긍정적인 부분들이 있었고 파드리스는 송민을 통해 그걸 다시 시도하고 싶어 합니다. 루이스 아라에즈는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또 다른 인물인데 이 계약이 아라에즈를 다시 데려오는 것을 막을까요? 어쩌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것이 최악의 상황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송민 선수가 아라에즈보다 더 많은 공격적인 잠재력을 가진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아라에즈는 확실히 컨택 능력이 뛰어나고 특별하지만 다른 툴이 부족합니다. 송민 선수는 아라에즈보다 더 많은 툴을 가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연봉도 나쁘지 않습니다. 김하성 계약처럼 연간 칠백만 달러가 아니라 프랜시스 로메로의 보도가 맞다면 그 절반 정도입니다.